공사가 끝났지만 여전히 분주하게 움직이는 팀원들. 내부에 미니 메뉴판과 플랜테리어 식물을 설치하기 위해 바우골에 모였다고 하는데, 팀원들은 손님들이 테이블에 앉아 편하게 메뉴를 고를 수 있도록 미니 메뉴판을 따로 제작하였다. 메뉴판 뒷부분에는 와이파이를 연결할 수 있는 QR과 혼밥하는 사람들을 위한 추천 콘텐츠 QR코드를 삽입하였다고. 들어가 보면 재미있는 예능뿐만 아니라 포춘쿠키팀의 콘텐츠 링크가 나와 있어 바우골이 변화하는 과정을 자세히 볼 수 있게 하였다. 복층 테이블까지 메뉴판 설치를 해준 후 지난주 미리 못을 박아뒀던 곳에 조화식물을 설치하는 팀원들. 내부의 포인트 요소가 되는 만큼 예쁘게 모양을 잡아본다. 휑했던 벽에 아기자기한 식물이 설치되니 분위기가 훨씬 살아났다. 팀원들은 온라인 홍보 전략으로 필터 및 영수증 이벤트와 오프라인 설문지를 작성하면 추첨을 통해 선물을 증정하는 청춘소리함 이벤트를 기획하였다. 이벤트 포스터를 설치하고 신메뉴인 떡볶이 시식을 위해 바우골에 방문하였는데, 먼저 테이블에 붙일 영수증 이벤트 종이부터 오려주는 팀원들. 작업을 하는 동안 손님으로 꽉 찬 내부를 보면서 절로 뿌듯한 마음이 들었다고. 이제 신메뉴 시식 후 피드백을 해야 할 시간이다. 팀원들이 보내드린 레시피를 보고 사장님께서 만들어주신 청춘 떡볶이. 생각한 대로 맛있었을까?
네, 맛있어요. 괜찮아요? 이거예요.
꼼꼼한 레시피와 사장님의 음식 솜씨로 정말 맛있게 만들어진 요리. 금세 한 그릇을 뚝딱 비웠다.
진짜 맛있어요. 계량이 완전 잘 된 것 같아요. 언니가 편하시대.
며칠 전 청춘의밥 사업 현판이 가게에 도착하였다는데,
4조인데 40%라서
완전 의미 있지 않아요?
번호도 딱.
혹시 한 번만 들어주시겠어요?
와, 40호점이요.
이거 딱 예쁠 것 같아요.
진짜 너무 예뻐.
외부 분위기와 어울리는 디자인에 감탄한 팀원들은 이를 카메라에 담기 바쁘다. 매일 바뀌는 오늘의 백반 메뉴를 더 잘 알 수 있도록 입간판을 주문하고 포스터를 따로 제작한 팀원들.
우와, 예쁘다.
여기에 그거 어디지 언니?
이제 손님들은 가게 앞을 지나가면서 오늘 어떤 메뉴가 나오는지 쉽게 알 수 있을 것이다. 이벤트 포스터와 청춘소리함까지 모두 설치한 팀원들은 집으로 귀가하였다.
공사가 마무리된 직후 바우골의 홍보 이벤트를 기획하기 시작한 포춘쿠키팀. 그 중에서도 학생들에게 가게 리뉴얼을 직접적으로 알릴 수 있는 오프라인 행사를 계획하였다는데,
정리가 다 됐어?
어.
그럼 이걸로 픽스할게.
어.
찍어줘.
바우골 및 청정원 제품과 관련된 퀴즈 판넬에 스티커를 붙인 후 스토리 인증을 하거나 메모장을 작성하면 뽑기를 통해 경품을 가져가는 방식이다. 행사를 통해 가게를 홍보할 뿐 아니라 청춘의밥 사업의 가치와 의미를 학생들에게 널리 알리고자 하였다고. 설문 판넬을 제작한 후 홍보 현수막을 미리 가게에 설치해둔 팀원들. 처음 진행하는 대면 행사를 성공적으로 마무리할 수 있을까? 오프라인 행사 당일, 귀여운 배너를 설치한 후 경품으로 나눠줄 청정원 제품들도 가지런하게 준비해두는데, 처음엔 조금 쑥스럽고 어색하였지만 계속해서 참여를 유도해보는 팀원들.
저희 스티커 붙여주시고 상품 받아가세요. 스티커 붙이면 간식 드려요.
그 덕분에 많은 학생들이 부스에 찾아와 주었다.
홍초가 아니지 않, 홍초, 카레향 어디 거지? 나 되게 이거 되게 많이 먹는데?
4개 중에 하나 골라주세요.
4개 중에 하나요? 3개 아니에요? 지금?
아, 아래까지 4개.
4개예요.
이건 뭐예요? 아, 이거잖아.
저희예요.
단순히 행사만 진행한 것이 아니라 봉사단에 대한 소개와 바우골의 리뉴얼 소식을 빠짐없이 전달하였다고.
바우골이라는 식당 혹시 아실까요? 네, 맞아요. 3번 출구 쪽에 있는 바우골인데 저희가 개선을 했거든요. 그래서 바우골의 신메뉴 이름 맞추시면 돼요.
바우골에 자주 찾아가는 학생들은 환경 개선에 대한 소식을 듣고 매우 반가워하였다고 한다. 경품을 전달할 때마다 기뻐하는 학생들을 보며 기분 좋은 에너지를 얻었다는 팀원들.
두 개밖에 안 남았어요, 두 개.
두 개, 두 개.
혹시 1등이 나왔나요?
아, 1등 나왔습니다.
아, 아쉽네요.
재학생들의 높은 참여율로 인해 이틀에 걸친 행사 모두 조기 종료되었다고 하는데,
감사합니다. 얼마나 일찍 끝났지? 오, 1시간 반. 1시간 반.
행사를 위해 대여했던 테이블 반납까지 완료하며 몇 주 동안 기획했던 오프라인 이벤트가 유종의 미를 거두었다. 청춘의밥 사업의 의미를 되새기기 위해 학생들에게 밥은 어떤 의미인지에 대한 설문을 진행했던 팀원들. 청춘들에게 밥이란 힘을 나게 해주는 원동력, 일상의 소소한 행복, 사랑하는 일을 떠올리게 하는 매개체 등 다양한 의미를 지니고 있었다. 늘 바쁘게 살아가는 청춘들에게 밥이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금 깨달은 팀원들은 이 사업을 진행한 것에 대한 자부심과 보람을 느꼈다고. 많은 이들의 노력이 합쳐져 다시 태어난 가천대 앞 백반집 바우골. 앞으로도 바우골은 언제나 그 자리에서 청춘들에게 따뜻한 한 끼를 제공하는 식당으로 남아있을 것이다.